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아이, 또 시작부터 왜 이래 이 사람들.
붉은
야, 이거 죽겠는데 벨베스?
퍼스트 블러드.
에이. 아이, 괜히 왔네요.
하늘은 죽은 별들의
아, 이거 근거리 경험치 놓치겠는데? 큰일났네. 어, 그렇지. 안 놓쳤고. 평타, 그렇지. 자, 오랜만에 콩콩이 나섰습니다. 제가 요즘에 생각이 좀 바뀌었는데, 예, 어차피 한타 가서 난입 뜬다고 뭐 빨리 달릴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켜보고
시식이 쳐맞으면 제자리에 한 오 초 정도 서 있어야 되는데 난입 룬이 없는 룬이나 마찬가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콩콩이를 좀 한번 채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차피 한타 가면 쓰레기 되는 거 아예
시대를 초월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타를 포기한다면, 라인전에 백 퍼센트 투자를 한다면 지더라도 게임은 재밌지 않을까요? 자, 아무튼 요번 판은 이제 티모 확실하게 조사버리려고 점화도 아니고 이제 정화 들고 왔습니다. 맑은 눈 안과 원장 나서스가 뭔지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파헤쳐 안될
티모는 스킬이 하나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 실명 스킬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아! 자, 평택 맑은 눈 안과 원장 나서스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씨에스 그냥 다 버리고 그냥 티모 체력 깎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들의 죽음
어차피 못 먹는 씨에스 다 버려요. 잡았죠?
널
바로 정화로 풀어주면서 평타, 평타 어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쉽죠? 자, 너의 실명은 아무
너 같은 미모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미가 없다 이 자식아. 자, 바로 시력 회복해주면서. 야, 근데 생각보다 정화가 쿨타임이 좀 기네요. 점화에 비해서 쿨타임이 상당히 긴 편이네요.
학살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분 삼십 초 동안 이제 장판질만 찍찍 해주면서 공사 좀 쳐주다가
이 또한
대포 제발? 그렇지.
장풍 찌끄려주면서, 자, 가급적이면 이제 정화 돌면 싸우거나 아니면 아예 개피로 만들어 놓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암흑이 없이는
예, 이 오소리 쉐기 이거 확실하게 조져야 되기 때문에 어정쩡한 킬각은 잡지 않겠습니다.
곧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어디 갔어 이거? 집을 갔나 본데요. 근데 집을 지금 갈 이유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렇지. 스코어 좋구요. 아,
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
정품 인증 차고 넘치게 해버렸고. 자, 대포는 먹어주면서. 그렇지. 아! 아, <laughs> 진짜. 아이, 도대체 씨에스를 몇 개를 놓치냐 벌써. 아, 미치겠네. 아니, 이게 안 되는 판은 뭘 해도 안 된다니까요, 진짜.
따라
첫 대포부터 뭔가 좀 쎄했습니다. 자, 사 렙 장판이다, 이 자식아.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
스킬은 무조건 티모만 맞추겠습니다. 자, 이제 시력 회복 삼십일 초 남았고요. 시력 회복 되는 순간 바로 킬각. 미리 공사 쳐놓고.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아, 꿀열매 먹으러 간다. 예, 티모, 티모 잡자, 얘들아. 여기 봐줘. 아, 달리기 개빠르고. 자, 그렇지. 벨베스. 어, 시간만 끌어줘도 게이드.
죽음은 가혹한 여왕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샷. 꿀열매 먹고 바로 죽어버리기. 너무 사랑스럽고. 대포, 제발. 그렇지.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티모 완전히 망했네요, 이번 판.
아니, 미니언이 도망가네. 아, 딱 먹는 타이밍이었는데 도망가네, 미니언이.
학살 중입니다.
어, bottom 좋구요. 자, 티모 벌써 멘탈 나가가지고 방랑생활 시작해버렸죠. 하지만 티모 개쓰레기 챔프, 로밍 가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죠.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지 혼자 재밌는 챔프, 저런 거 하는 사람은 제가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선처는 없습니다. 티모는 처음부터 선처 없습니다. 자, 일단은 한 반피 까일 때까지 공사를 좀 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기초공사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콩콩이 장풍 데미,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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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죽자. 여기서 미니언 뒤로 숨으면 어쩔 건데. 미니언 뒤로 숨... 자, 이제 진짜 선처 없습니다. 아, 거기서 사일러스가 튀어나오네요.
학살 중입니다.
자, 하지만 하체가 망했죠?
더블 킬.
그렇지.
심판의 시간이다.
자, 벨베스 크면은 막을 방법 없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타워골드 먹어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요 정도로 딜교가 돼버리면은 저는 이제 궁 켜면 체력이 많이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순환의 일부며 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
킬각이 나오겠죠. 자, 이 포탑 옆에 숨어있기 때문에 렌즈 돌려주면서 개쳐 맞아주면서 숨어있는 걸 알아도 개쳐 맞았고. 자, 일단 미니언 때리면서 체력 회복 깔짝깔짝 깔짝깔짝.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아이, 또 기어왔네 이거.
왕이여,
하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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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살아주면서. 아, 자꾸 자꾸 킬각 때마다 이거 귀여우니. 아, 잠깐만요 선생님. 아! 아, 우리 미드 뭐 하는데. 아, 미드가 얼마나 호구면은 트페가 걸어서 오네. 궁 써서 오는 것도 아니고. 제발. 미포 형님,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미포 형님. 아, 궁이 없네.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결,
나이스.
없습니다.
아, 그렇죠. 됐다, 됐다. 어, 우리 미드 잘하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까 했던 말 취소. 어, 그럴 수 있지. 자, 트페는 뭐 로밍챔이니까 그럴 수 있지. 좀 억울하긴 하네, 근데. 딱 티모 잡을 수 있을 타이밍마다 자꾸만 이상한 애들이 기어오네, 이거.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아! 언제 또 박아놨어, 이거.
포탑 방패가 소멸됩니다.
자, 이제 진짜 선처 없습니다. 레알, 레알 찐찐 선처 없다. 아주 좋은 친구들을 뒀구나, 이 자식아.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
잡았죠? 잡았죠? 비벼주면서, 그냥 옆에서 슥 비벼주면서 어때요? 이게 바로 부비부비 딜입니다, 선생님들. 이게 바로 응애 나, 아기 나서스. 악의 나서스.
신의 은총이
자, 굉장히 굴욕적으로 때리지도 않고 궁켠 상태로 옆으로 그냥 슥 비비기만 해도 자지러지는 모습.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식 아기 나서스의 무서움이다. 하셔야겠죠? 라는 말에 속으시면 안 되겠죠? 하시면 안 됩니다. 나서스 개쓰레기. 자, 이번 판은 우리 편이 잘하니까 저는 티모만 조지겠습니다. 예, 어차피 우리 팀도 저 유기했으니까 저는 이제 티모만 확실하게 담당해가지고 조사 불도록 하죠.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자, 또 시력 회복 돌아왔죠? 딱 한 발만 더 나오면 죽습니다. 야, 티모 내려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적 더블 킬.
티모 어디 갔어 이거?
영생이.
에이, 아니 그렇게 유리했는데, 아니 뭐 얼마나 개떡같이 싸웠으면 지금 스코어 차이가 두 배를 넘어섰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하나도 못 잡고 다 죽는다고. 와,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모른다.
쎄한데요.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자, 모르겠다. 하체는 하체가 알아서 해라. 어, 어차피 나한테 관심도 없잖아. 자, 저는 우리 귀염둥이 티모만 잡아 찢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
아, 뭐 여기까지다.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
와, 버섯 폭발 반경이 말이 안 되네요.
집에 갔겠죠? 빨리 밀어봅시다. 잠깐만, 이게 또 숨어 있을 수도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연
여기 아니네.
별들의 미로.
어, 혼자 섀도우 복싱 오졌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렇지. 정화로 풀어주면서 대가리 비벼주면서 개같이 따라가 주면서 어때요? 정말 쉽죠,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벽 넘으면은 뭐 따돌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전멸 아껴놨다 이 자식아. 자, 이게 바로 평택 맑은 눈 안과 원장 나서스다 선생님들. 실명만 없으면 쓰레기잖아 솔직히. 응? 챔프 개쓰레기잖아 티모. 자, 요번에는 수은 사왔습니다 선생님들. <laughs> 자, 정화 없으면 수은으로 풀고, 정화 있으면은 정화 수은 두 개 다 쓰고. 잡았죠? 아! 아, 이 버섯이 하나 더 있었네. 아, 하나만 생각하고 둘은 생각을 못했네. 자, 진짜 티모 족치는데 저는 이번 판 진심입니다. 아, 잠깐만. 아, 아, 깜짝이야. 아, 상대 정글인 줄 알았네. 깜짝 놀랬네. 야, 하도 상대 정글한테만 갱당하다 보니까 피티에스디, 피티에스디가 와가지고 사람이 못 살겠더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빠지지, 빠지지, 빠지지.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
저렇게 열심히 백핑 찍어주는, 잠깐만요. 야, 잡자, 이거. 잠깐만요. 벨베스 어디 가는 거야? 아! 야, 벨베스 기똥차게 개같이 빤스런 쳤네, 이거. 와. 완전 개같이 낙동강 오리아나 돼버렸네. 아, 나. 자, 트페 이 자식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옐로우 카드 한번 씹을 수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화는 일단 삼십 초. 바로 수은으로 씹어주면서 아기로 딱 달라붙어가지고 아기 데미지 터뜨려주면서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푸른
아, 좁혀지지가 않네 이거.
암흑이 없이는 생명도 없.
슬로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챔프 개더럽네 진짜. 아니 무슨 궁 끝날 때까지 도망이 가능하네. 슬로우 걸어주면서 체력 회복. 자, 정화 돌아왔습니다. 정화 돌아왔고요. 슬로우 정화로 풀어주면서 대가리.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옐로우 카드 두 번 풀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티모전 학살 전략. 수은 플러스 정화 나서스다이 자식아. 자, 애들 전부 bottom. 어, 숨어 있었구나. 바로 수은으로 풀어주면서 대가리, 평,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제압되었습니다.
이 자식은 언제 왔냐 이거? 자, 그래서 한 마리 잡고 억제기 타워 깠으니까 개이득이죠. 개이득. 야, 이거는 근데 끊기면 안 될 것 같은데. 다 잡았나요? 그렇지. 일 점 사 너무 좋고요. 자, 티모 정신 나갈 때까지 티모만 조지겠습니다. 아, 여기서 전멸로 등장한다면 어떨까? 아, 잠깐만, 왜? 아니, 나 수 눌렀는데? 제발! 아! 아니, 수 눌렀는데 왜 안 나갔어, 이거? 아, 잡은 건데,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아, 궁각 좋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원딜 잡았고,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고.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러면은 좀 손해죠. 우리는 타워가 밀리니까.
하늘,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야, 벨베스 또 오버하는 것 같은데. 야, 갑자기 저기를 저렇게 기어 들어가는 이유는 뭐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냥 대충 바론 치다가 한타하면 되는데 모르겠다. 슬로우 걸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필 또 버섯이 있네. 아, 잡은 건데 이거. 아,
먼지로
버섯 개짜증나네요. 티모를 빨리 잡아야 돼. 티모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난 top 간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세상으로의 여정이다.
자, 빠르게 억제기만 밀고 빠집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이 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지금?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용으로 뛰죠.
수백 년.
한 번만 더 먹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대포는 못 참겠다. 아, 잠깐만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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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두 번 풀 수 있습니다. 바로 풀어주면서 정화 반응 속도 미쳤고. 잠깐만, 네 명 따라오는 거, 이거는, 야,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 아. 아. 아니, 내가 뭐라고 네 명이 나를 따라오냐. 와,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야, 바로 간다, 얘들아. 바로 막아야 된다, 이거. 야, 베메스야, 이거 바로 막아야 돼. 베메스야! 블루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미포 형님. 궁. 미포 궁. 아, 너무 늦었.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아군이
한 마리도 못 잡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